오랫동안 그 비평적 글쓰기로 문학 평론을 해온 염무웅입니다. 2018년부터 겨레말큰사전 남북 공동편찬사업회 이사장이라는 직함을 또 떠맡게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겨레말큰사전 남북공동편찬사업회 상임 부이사장으로 일하고 있는 소설가 정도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겨레말큰사전 사무처장 모순영입니다.
겨레말큰사전 남북공동편찬사업회에서 편찬실장으로 일하고 있는 임보선입니다.
지난해에는 코로나19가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그런 바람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19를 잘 극복해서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고, 특히 저희 그 겨레말큰사전 남북공동편찬사업회의 입장에서는 남북관계가 좀 원활하게 잘 풀려서 겨레말 사업이 잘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남쪽에서는 주로 새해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. 많이 하는데 북에서는 새해를 축하합니다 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북한식대로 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새해를 축하합니다.
네, 신축년 새해 여러분 가정의 평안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새해에 하시고 싶은 일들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2021년 북측 협의용 가제본을 냈는데 모든 편찬원들이 매진했습니다. 아마 주로 교열 교정 사업이 원래 했었고요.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. 아마도 북측 협의용 가제본이 2021년 2월이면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늘 이제 사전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또 편찬원들이 또 교정 교열 작업에 또 매진할 계획입니다. 아마도 다음 단계는 과정본이 될 텐데 과정본이 좀 잘 나올 수 있게끔 뿌듯함이 좀 더 많은 아쉬움보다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게끔 우리 편찬원들이 열심히 일을 할 계획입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
예, 2020년 사업회는 북측과 협의를 위해 겨레말큰사전 임시제본을 또 겨레말TV 개국과 카드뉴스 등 그 어느 해보다 국민께 그동안의 편찬 성과를 보여드리고 또한 나누어 드리는 한 해라 여겨집니다. 올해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그 겨레말큰사전 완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한 북측과 빨리 만나게 되기를 희망하는 한 해였으면 합니다.
또한 제가 좀 찾아보니 소와 관련된 사자성어가 유난히 많은데요. 그중에 우직한 소처럼 천천히 만리를 걸어간다라는 뜻의 그 우보만리라는 그 사자성어야말로 그동안 겨레말이 걸어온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겨레말 큰 사전은 크게 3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제1기는 2005년에서부터 2007년까지 올림말 선정 및 사전 편찬 요강 합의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금강산, 평양, 개성, 심양 등지에서 만나가면서 회의를 매우 알차게 했던 시기입니다. 제2기는 2007년부터 2010년까지인데요. 합의된 올림말을 남북 공동으로 집필하는 기간입니다. 아마 우리가 이 기간에 많은 집필 원고를 서로 교환하고 합의를 했던 것 같은데, 불행히도 제3기를 맞이했는데 3기는 아마 천안함 사건으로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. 2010년에서부터 현재까지인데요. 남북 공동회의 휴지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겨레말큰사전 남북 공동편찬사업회에서는 그동안에 집필 안 한 것들을 꾸준하게 집필을 다 했고요. 그다음에 해외 지역어 조사까지 다 마친 상태고 말뭉치, 삽화 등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올해는 아마 다른 방향으로 조금 더 발전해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21년부터는 제4기 완성기랄까 혹은 새로운 전환기로 가는 것을 강력히 바라고 있습니다.
이 겨레말 큰 사전을 만든다는 것은 이질화되어가는 우리 말을 하나로 묶어내는 그 언어 운동인 동시에 그 남북의 민족이 하나의 감정, 하나의 생활권을 다시 회복하는 통일운동이고, 한반도에서 쇠붙이를 몰아내는 그 평화운동이기도 합니다. 저는 그런 큰 그 사명감이랄까를 가지고 이 사전 작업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국민들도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겨레말 큰 사전
겨레말 큰 사전,
겨레말 큰 사전
겨레말 큰사전
남과 북의
남과 북의
말을
말을
말을 잇겠습니다.
잇겠습니다.
잇겠습니다.